삼국지 좋아하는 사람들은 오나라 장수 주환을 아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. 이 주환한테 하녀가 하나 있었는데 이 하녀가 요상방통하니 깨름직하기 그지없었다. 밤만 되면 머리통이 목에서 떨어져 나가는데 허공을 날아서 창문 밖으로 밤새도록 나댕기다가 아침이 돼서야 돌아온다는 거다. 그렇게 돌아와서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몸뚱이에 다시 착 하고 달라붙는다는 게 아닌가. 재밌는 점은 이 날아다니는 방법이란 게 귀를 날개처럼 미친 듯이 파닥파닥파닥파닥 해가지고 난다는 물리법칙 따위는 개나 줘버린 쌉병맛스런 그런 방식인 거다. 이렇게 머리통이 떨어져 나갔을 땐 몸은 꼭 죽은 사람처럼 생기를 잃고 점점 차가워지면서 식어간다고 한다. 이때 시간을 너무 끌어서 몸으로 돌아오지 못하면 머갈통이고 몸뚱이고 그대로 요단강을 넘어간다. 이 모든 사실을 파악한 주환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, 물론 밤에 머리통이 날아당길 뿐 딱히 해를 끼치지는 않지만 이거 사실 꽤나 깨림칙한 일이 아닌가. 허나 그간 열심히 일한 하녀를 이런 이유로 내치기는 싫었던 주환은 개뿌리고 그냥 그날로 쫓아내버렸다.
꺼져! 불살라 버리지 않는 것만으로도 자비를 베푼 것이다.